네, 신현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시험 앞두고 이제 단원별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사 단원부터 몬순아시아와 오세아니아 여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십오 년 수능 오 번. 자, 동남아시아 국가에 나와 있고 이제 글씨가 쭉 나와 있어요. 그럼 나라를 한번 찾아보면 될 텐데 키워드 위주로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불교를 믿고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는 나라네요. 미얀마, 캄보디아, 어디 뭐 이런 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다. 아, 그러니까 베트남 쪽이 아니고 미얀마 쪽이니까 그죠? 아, 상대적으로 라오스라든지 뭐 타이 이런 나라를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수도인 짜오프라야강 주변. 자, 짜오프라야강 우리 있잖아요. 수업 시간에 필수로 이거 꼭 외워야 돼 라고 하진 않았지만 사진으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어, 타이의 짜오프라야강 유역에서 벼농사가 이루어진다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어, 그런 얘기 기억나는 친구들 있을 거고요. 핵심적인 건 여기죠. 사월 중순에 어, 새해를 기념하는 축제가 열린다. 우리 요건 사진도 봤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축제 이야기를 한번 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송끄란이죠. 그죠? 송끄란 축제가 열리는 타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나번 봅시다. 자, 여기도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네요. 그죠? 섬나라 아니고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고 쭉 넘어가서 딱 영어로 눈에 보이죠? 수도가 하노이고요. 쌀국수 퍼가 유명하네요. 예, 여기는 오래 생각할 필요 없이 베트남입니다. 자, 이제 다번을 봐야 되는데 일단 다번은 타이와 국경을 접하고 있다 이런 내용 한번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싱가포르와도 국경을 접하고 있네요. 싱가포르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 딱 하나뿐입니다. 싱가포르는 말레이 반도 그 가장 남쪽에 맺혀 있는 섬나라거든요. 그래서 말레이시아가 바로 그 싱가포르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도를 보면 어, 룸푸르하고 쿠알라라는 말이 합쳐졌대요. 그래서 쿠알라룸푸르, 예, 어, 말레이시아의 수도죠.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어, 타이, 베트남, 말레이시아 놓고 문제 보겠습니다. 자, 기역은 송끄란 축제로 우기가 끝나는 시기, 우기가 끝나는 시기가 아니고 우기가 시작되는 시기죠. 그죠? 어, 우기가 시작될 때 새해, 그러니까 한 해 농사를 기념하면서 개최되는 거, 이것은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와 나는 국경을 접하고 있다. 자, 타이와 베트남은 국경을 접하고 있지 않죠. 예, 인도차이나 반도 양 끝에 서로 떨어져 있고요. 자, 베트남과 말레이시아 중에 쌀 수출량이 누가 많으냐? 베트남이 많겠습니다. 그죠? 베트남이 메콩강 유역이라든지 이런 데서 쌀 농사를 많이 하는 지역이다. 저 전통 음식도 쌀국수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말-, 말레이시아는 상대적으로 뭐 고무라든지 바나나 이런 열대작물들이 좀 더 많이 재배되고 있어요. 요게 맞는 야-, 이야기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예, 쉽지만은 않았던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역시나 작년 수능 십칠 번. 자, 어디의 국가유산? 요거는 너무너무 쉬운 문제였어요. 키워드만 놓고 가면 되는데요. 자, 일단 마오리족 나왔어요. 끝났죠. 그죠? 이름이 통가리로 국립공원 뭐 이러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배우겠지만 피오르 지형이 여기도 존재하고요. 자, 남섬 이런 말 나왔습니다. 섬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북섬과 남섬으로 이루어진 나라. 예, 요건 뉴질랜드죠. 나라가. 그죠? 너무 뻔히 딱 드러납니다. 그죠? 뉴질랜드 A, B, C, D, E 중에 오 번이겠네요. 나라 한번 다시 보면 어, 아까 나왔던 싱가포르가 요 말레이 반도 가장 남쪽에 있는, 그죠? 여기 싱가포르. 그 다음에 B는 필리핀이네요. C는 여러 섬나라로 이루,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 D는 오스트레일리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 백지도 한번 다시 떠올려 봤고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런 거 빨리 풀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이거는 조금 오래된 문제라 살짝 뭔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문제 보겠습니다. 어, 그래프의 가다 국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가다는 인도, 일본, 중국 중 하나임 했네요. 자, 그러면은 국내 총생산과 산업별 뭐 생산액 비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거 순서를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죠? 지디피 순서를 이미 알고 있어서 어, 쉽게 풀 수 있어요. 원 크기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원 가장 큰 거 중국이죠. 세계에서 두 번째로 지디피가 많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많은 나라가 일본이고요. 인도는 아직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그래서 원 크기만 봐도 지디피 크기 순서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어, 금방 풀 수 있고요. 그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일본이 가장 선진국이니까 삼 차 산업 비율이 높고 그 다음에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리는 중국이 이 차 산업 비율이 높다. 이런 걸 봐도 우리가 금방 어, 이 나라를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기를 보겠습니다. 일본은 세계에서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국가이다. 아니죠. 자, 세계에서 인구 두 번째로 많은 국가 중국이죠. 자, 중국은 인도보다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이 많다. 예, 일 인당 국내 총생산. 중국이 인도보다 인구는 더 적은데 원 크기가 훨씬 크잖아요. 그래서 가는 나보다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이 많다. 요게 맞는 설명입니다. 자, 요거는 자, 인구분의 지디피잖아요. 그죠? 인구분의 지디피인데 지디피 자체는 그죠? 중국이 더 크고 인구는 인도가 더 많으니까요. 요게 정답이고요. 인도는 일본보다 수출액에서 자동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 자동차 수출 일본이 많습니다. 그죠? 일본은 자동차가 주요 산업이죠. 그 다음에 일본은 중국보다 일 차 산업 생산액이 많다. 심지어 요거를 액수로 덤비면 안 되겠죠? 생산 비율만 해도 일본이 더 낮을 텐데 생산 액수로 본다면 중국이 당연히 많을 겁니다. 인도와 일본은 국경을 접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것도 이십일 년 유월 달 문제네요. 자, 가다 전통가옥에 대한 옳은 설명했습니다. 자, 요거는 뭐 쉽습니다. 그죠? 자, 가번은 그러니까 몽골에 있는 게르고요. 나번은 일본에 있는 가시오 가옥이죠. 합장가옥이라고도 하는 거. 예, 합장가옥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다번은 여기가 지금 인도네시아네요. 여기 이걸 고산가옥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자, 합장가옥의 지붕 형태는 대설을 대비하기 위한 것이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어, 다는 지면의 열과 습기를 피하기 위한 고산가옥이다. 맞네요. 자, 가는 다보다 어, 게르는 고산가옥보다 통풍에 유리한 가옥, 어, 아니죠. 통풍은 열대 지역에서 훨씬 더 많이 신경 써야 될 거고요. 나는 가보다 합장가옥은 게르보다 유목생활에 유리하다. 반대로 된 설명이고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요런 문제도 빨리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 자, 다섯 번째 문제. 자, 이십일 년 구월 문제네요. 자, 여기도 보면 이제 주요 핵심 상품이 뭔지를 알면 요 수출 비율에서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일단 나라를 보니까 네 개의 나라가 나와 있는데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 오스트레일리아네요. 자, 이렇게 놓고 문제를 봅시다. 자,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것부터 따져봐야 돼요. 어, 특이한 거를 한번 보자면 다른 나라에서 별로 없는데 그 나라에서 유독 눈에 띄는 것들을 찾아봐야 되거든요. 어, 일단 기계류는 막 가나다 라나라에 다 있으니까 기계류를 가지고 뭔가 구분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선생님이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보자면 자동차가 이렇게 높은 비중인 나라가 있고, 석탄과 팜유가 주된 나라가 있고, 석탄과 철광석이 주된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각 이렇게 개성 있는 어떤 항목들을 보면 나라들이 구분됩니다. 예를 들어 일본은 자동차겠죠. 그렇죠? 그래서 나가 일, 이제 어, 일본이 되고요. 팜유 하면 인도네시아를 떠올려야겠죠. 인도네시아 세계적인 석탄 산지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석탄과 철광석 하면 오스트레일리아죠. 그러면 나머지 하나, 아, 기계류도 많고 여러 가지 공장에서 만드는 물건들이 많구나. 이거 세계의 공장인 중국이다. 요렇게 문제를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중일, 인오 놓고 문제 풀겠습니다. 가는 나보다 중국은 일본보다 국내 총생산이 많다. 예, 맞는 얘기죠. 자, 책에서 두 번째, 네 번째. 자, 그 다음에 나는 다보다 일본은 인도네시아보다 총인구가 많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시아에 있어서 인구가 상대적으로 밀려 보이는 것이지 인도네시아 인구 대국입니다. 다는 라보다 인도네시아는 오스트레일리아보다 도시화율이 높다. 선진국인 오스트레일리아가 도시율이 높죠.
오스트레일리아는 중국보다 석탄 생산량이 많다. 자, 요거는 되게 중요한 어, 문구입니다. 자, 석탄 생산량 자체는 중국이 많다 그랬어요. 전 세계 석탄의 절반이 중국에서 생산되는데 수출까지 이르지는 못하죠. 왜냐하면 중국 내부에서 다 소모되니까. 그래서 어, 석탄 생산량만 놓고 보면 중국이 많은데 수출량은 오스트레일리아가 가장 많습니다. 그죠? 우리 요거 꼭 귀, 기억해야 되는 점이라고 했죠. 자, 요거 하나만 다시 정리해 두시면, 자, 생산량은 중국이 일 위다. 하지만 수출량은 오스트레일리아가 일 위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라 중 이 차 산업 생산액은 나가 제일 많다. 일본이 제일 많다. 아니죠. 이 차 산업 생산액은, 그리고 생산액 자체로만 놓고 본다면 당연히 중국이 많겠죠. 자, 그래서 여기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요것도 많이 어렵게 풀 문제는 아니에요. 자, 여섯 번째 문제, 우리 종교 파트 나왔네요. 세나, 세 국가에 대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 쭉 설명이 나오는데, 가는 국가 내에서 이슬람교가 대표적이다. 자, 이슬람교 하면 우리가 두 나라를 떠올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인도네시아 아니면 말레이시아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힌트가 하나 더 있죠? 쿠알라룸푸르가 수도네요. 우리가 앞선 문제에서 한번 다루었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어, 고려를 해봤을 때 이거는 말레이시다, 말레이시아다. 예, 금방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나번은 불교가 가장 많은데 라카인주에서 로힝야족 얘기가 나왔습니다. 옆에 지도 안 봐도 이거 미얀마인 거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다번은 국가 내에서 크리스트교. 자, 아시아에서 크리스트교가 가장 많은 나라 필리핀뿐이라고 했죠. 수도는 마닐라네요. 예, 그래서 요거는 필리핀입니다. 그죠? 옆에 지도에서 봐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어요. 여기가 미얀마, 여기가 말레이시아, 여기가 필리핀, 그죠? 여기가 필리핀, 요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볼게요. 말레이시아는 동남아시아에서 인도, 이슬람교 신자 수가 가장 많다. 아니죠. 자, 가장 많은 나라는 인도네시아입니다. 그 다음에 어, 미얀마의 여성 전통으로, 어, 전통 의복으로 아오자이가 있다. 아니죠. 아오자이는 베트남의 전통 의상이죠. 자, 이거 미얀마 전통 의상 이름 뭐였는지 기억나요? 론지라고 배웠습니다. 론지. 자, 그 다음에 필리핀의 전통 음식으로 볶음밥을 이용한 나시고랭이 있다. 나시고랭 역시 인도네시아 음식입니다.
예, 요것도 아니고요. 가와 나는 모두 타이와 국경을 접하고 있다. 말레이시아와 미얀마는 모두 타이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지 지도를 보면 됩니다. 타이가 어떻게 생겼다 그랬어요? 타이, 예, 코끼리 귀, 코끼리 얼굴, 코끼리 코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요거, 요게 타이거든요. 예, 요게 타이니까 미얀마와 말레이시아가 모두 타이와 국경을 접하고 있다. 예, 요게 맞는 설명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맞고. 자, 가다 중 수도, 어, 수, 가다의 수도 중 적도와의 최단 거리는 나의 수도가 가장, 가장 짧다. 자, 적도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자, 세 나라를 놓고 봤을 때 누가 봐도 아무리 봐도 적도와 가장 가까운 나라는 말레이시아잖아요. 그죠? 말레이시아가 적도에 가장 가까운 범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어, 수도와의 최단 거리 가장 짧은 나라는 어, 미얀마가 아니고 말레이시아 가죠. 가. 자, 이것도 아니고요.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어려운 문제 아니었죠. 요거 타이와의 국경 요런 거 이렇게 따져보는 거 지도가 나와 있어서 많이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자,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십, 이십삼 년 수능 십이 번. 자, 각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동남아시아의 화교 거주 지역을 가다. 자, 화교라는 말, 이거 우리가 거의 별로 안 들어봤던 말인데, 그래도 가끔 책에 나옵니다. 이게 이제 중국계 주민을 뜻합니다. 그래서 중국계라는 건 중국에서 이민을 온 사람이거나 그들의 후손이다 이거죠. 화교는 다른 국가에 사는 중국계 주민으로서 전 세계 여러 국가에 진출해 있다. 이들 중 상당수는 동남아시아에 거주하는데 동남아시아 화교들은 광둥, 푸젠 지방 출신이 많다. 화교는 해외에서 주로 특정 지역에 모여 자국 문화를 유지한다. 자, 요런 거 있잖아요. 요, 요런 거, 요 중국계 주민들이 모여있는 지역을 많은 도시에서 볼 수 있어요. 요거 차이나타운이라고 부릅니다. 요런 데를 유지하고 있는데 동남아시아에서도 볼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중국에 대한 설명이네요. 자, 백호주의 인종차별 정책이 폐지되었다. 자, 백호주의라는 설명 선생님 수업 시간에는 안 했는데 이제 인종차별 정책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하얀색 호주잖아요. 그죠? 물론 그런 뜻은 아닙니다만은, 그죠? 요게 이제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있었던 인종차별 정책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북부 지역에는 원주민인 마오리족이 있다. 마오리족 하면 뉴질랜드고요. 자, 나시고랭 나오면 요거 인도네시아라 그랬죠? 자, 한족을 비롯하여 한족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그 밖에 여러 소수민족으로 구성돼 있다. 요게 중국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그 다음에 힌두교도인 타밀족과 신할리족 간의 갈등, 요거 스리랑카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문제도 어렵지 않았고요. 자, 여덟 번째 문제. 자, 요것도 이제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에 대한 설명이다. 있네요. 자, 여러 나라 한번 봅시다. 가는 여러 국가와 국경을 접하고 있고, 송끄란이 열린대요. 네, 송끄란 계속 나오네요. 불교를 믿고요. 요거 타이네요. 타이. 자, 그 다음에 나는 중국, 인도 등 여러 국가 국경을 접하고 있는데, 자, 지금 타이와도 국경을 접하면서 중국, 인도와도 국경을 접하고 있는 게 나번이죠. 그죠? 어, 대부분 불교를 믿는데 이슬람족을 믿, 이슬람교를 믿는 소수민족, 이게 로힝야족이겠죠. 그래서 요거 미얀마. 자, 그 다음에 다는 좁은 해협을 사이로 마주하고 있는 섬나라와 다리로 연결되어 있고, 자, 좁은 해협을 마주하고 있는 섬나라와 다리로 연결되어 있다. 아, 요거 뭔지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겠죠. 저 섬나라와 다리로 연결되어 있고 자동차로 왕래가 가능하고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이 가장 많다. 자, 요것도 여러 번 다루었던 말레이시아죠. 저 요렇게 타이, 미얀마, 말레이시아 놓고 문제 보겠습니다. 타이의 가장 대표적인 문화유산으로 앙코르와트 사원이 있다. 우리 앙코르와트 사원 수업 시간에 직접 다룬 적은 없는데요. 요거 캄보디아에 있어요. 음, 아니고요. 어, 말레이시아는 인도네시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다. 요게 맞죠? 자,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국경은 어디에 접하고 있나요? 말레이 반도는 아니고 우리가 보르네오 섬에서, 그죠? 보르네오 섬에서 국경을 접하고 있다. 요게 맞는 설명이고요. 자, 미얀마와 말레이시아는 메콩강을 지난다. 일단 말레이시아까지 메콩강이 오지 않죠. 베트남 쪽으로 탁 틀어지니까 요것도 아닙니다. 정답은 일 번이네요. 예, 요거 한 개짜리 정답이라 아이들이 어려워할 수 있는데, 예, 요것도 그렇게까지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문제, 재작년 수능 구 번. 자, 해당되는 국가를 A에서 고른 것은, 자, 갠지스강 하류. 자, 갠지스강 하면 우리가 힌두교에서 신성시 여기는 강으로서 인도 북부를 거쳐서 흐르다가 벵골만으로 흘러든다. 그리고 그 벵골만 흘러드는 하구에 위치한 나라가 바로 방글라데시입니다. 그죠? 방글라데시에 대한 설명입니다. 쭉 여기서 갠지스강으로 유입하는 브라마푸트라강의 유역에서 발생한 쭉쭉쭉쭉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 갠지스강의 위치를 알면 되겠죠. 갠지스강이 인도 북부를 흐르다가 이렇게 갈라져서, 그죠? 어, 그 이제 방글라데시 국토를 거쳐서 흘러간다. 그래서 요거는 요 갠지스강 하류라는 말만 보고도 금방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정답은 사 번이고요. 나라 한 번씩만 살펴보고 가죠. 자, 인도 어깨에 위치한 파키스탄과 그 위에 있는 거 A 나라는 거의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뤄본 적이 없는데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나라예요.
예, 얼마 전에 내전이 있었죠. 그 다음에 B나라는 파키스탄이고요. C나라는 세계의 지붕이라고 불리우는 히말라야 산맥 있는 네팔. 그 다음에 D는 방글라데시고 E는 미얀마죠. 그죠? 백지도 다시 한번 떠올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열 번째 문제. 어, 가라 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라는 불교, 이슬람교, 크리스트교, 힌두교 중 하나임 했네요. 자, 종교 분쟁 얘기인가 봐요. 몬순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다양한 종교로 인한 갈등과 분쟁이 발생하고 있다. 대표적인 사례로 필리핀과 스리랑카를 들 수 있다. 자, 필리핀은 국민 대부분이 필리핀은 크리스트교 신자죠. 자, 크리스트교 신자이다. 반면 민다나오 섬의 모로족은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으며 어, 필리핀과 분리독립을 요구하고 있다. 또한 스리랑카에서는 불교 신자가 대다수인 신할리즈족과 그 다음에 어, 아이고, 예, 힌두교 믿는 타밀족 간의 분쟁이 발생하였다. 요렇게 네 개의 종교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 이, 불, 흰 놓고 문제 풀겠습니다. 자, 가는 다신교이다. 아니죠. 유일신교고요. 불교의 대표적인 종-, 경관은 머스, 머스, 모스크이다. 아니고요. 어, 힌두교의 기원지는 남부아시아죠. 아니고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는 크리스트교의 신자가 이슬람교 신자보다 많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그러니까 북부 아프리카는 이슬람교 신자가 많지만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는 우리가 크리스트교 신자가 더 많다라고 배웠습니다. 이거 맞고요. 전 세계의 신자 수는 불교가 힌두교보다 많다. 아니죠. 크이 흰불 순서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렵지 않게 해결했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어, 열, 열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어, 여기 있는 내용들 뭐 수능에서도 준비해서도 필요하고 우리 내신에서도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았습니다.